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7장 묵상입니다. 이스라엘은 요나단의 혁혁한 공으로 블레셋을 대파한 이후 블레셋과 큰 전쟁 없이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블레셋이 다시 전열을 갖추어 이스라엘의 싸움을 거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본문은 잘 알려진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의 서두로 골리앗은 키가 약 3m에 달했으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무장을 하고 등장하여 모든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외쳤습니다. 누구든 이스라엘 군대의 대표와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자신을 죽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 종이 되고 자신이 그를 죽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모욕하면서 민족의 운명을 걸고 싸울 것을 종용했습니다. 이렇게 육중한 체구에 화려한 장비로 무장한 골리앗이 이스라엘 앞에서 큰소리치며 싸움을 걸어오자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휩싸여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의 말에도 숨죽이고 가만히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대치 상태가 40일이 지난 시점에 다윗은 형들의 안부를 알아보고 오라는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그의 형들과 지휘관에게 줄 음식을 가지고 이스라엘이 진치고 있는 엘라 골짜기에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형들을 만나 문안하고 있는 중에 다윗은 골리앗이 나와 오만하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모욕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모욕적인 말에 어찌 할례받지 않는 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며 분개합니다. 다윗에게 있어 전쟁의 승패는 전쟁을 이끄는 장수와 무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린 것이기 때문에 골리앗의 큰 체구와 협박은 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두려워 떨 때 다윗은 어느 누구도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모욕할 수 없음을 알았기 때문에 담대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모욕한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서 그를 죽이겠다고 하자 큰형 엘리압이 노했고 사울도 다윗을 소년 취급하면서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울 수 없다고 말렸습니다. 다윗은 확고한 여호와 신앙으로 이러한 반대를 무릅쓰고 사울의 허락을 얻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갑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떤 갑옷을 입고 어떤 창을 사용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는지의 여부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고 확신한 다윗은 익숙하지 않은 사울의 갑옷과 무기를 내려놓고 막대기와 5개의 돌과 물매만 가지고 담대하게 골리앗에게 나아갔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혼자서도 골리앗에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에 대한 거룩한 분노에서 비롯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위협하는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과 무기를 의지해서 나오지만 나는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름을 의지해서 나간다고 선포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에게 이길 것을 확신하며 그를 죽여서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밥으로 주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온 땅에 알리겠다고 선언하자 머리끝까지 화가 난 골리앗은 다윗을 죽이려고 다가올 때에 다윗은 재빨리 주머니에서 돌을 꺼내 물매로 던져 그의 이마에 명중시켰습니다. 다윗은 칼과 창 없이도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해 물맷돌만으로 용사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칼이 없었던 다윗은 즉시 달려가서 골리앗의 칼을 빼내어 이미 죽어있는 그를 다시 한번 찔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의 죽음을 보고 두려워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자 이스라엘 군대 전체가 함성을 지르며 일제히 블레셋 사람들을 쫓고 노력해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다윗 한 사람의 승리가 이스라엘 전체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성도의 영적 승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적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기에 주님이 이미 이루신 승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영적 전쟁을 싸울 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